오늘 이제 여행 삼 일차이자 마지막 날입니다. 어, 식사 시간이 일곱 시 삼십 분부터인데 제가 좀 시간이 남아서 어제 갔던 그 늑대 얼굴 바위에서 일출을 한번 보고 오늘 일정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제가 첫날에는 저기 위쪽에 바위로 올라갔는데 오늘은 저기 위에 있는 늑대 대가리 바위 저기까지 올라가 보겠습니다. 무슨 반지의 제왕 촬영지 같네. 어제 주신 김이랑 미역국에는 고기도 좀 들어있습니다. 이 게르를 비워야 되는 게 열 시까지거든요. 어, 좀 더러워서 금방 청소하고 저는 오늘도 마무리 마지막 날의 일정을 하겠습니다. 아, 이제 삼 일차입니다. 어, 삼 일차에는 우선 첫 번째 올레길 걷기 코스가 있거든요. 여기 한 세 시간 정도 걸리는데 어, 넓은 초원을 걷는 거라 너무 좋습니다. 근데 안 좋은 거는 이게 나무나 이런 게 없어가지고 햇빛이 너무 세. 아, 잘 가려서 가야겠어요. 이 넓은 평원을 약 세 시간 정도 걸어갈 예정입니다. 저희 투어 함께 하시는 분들 다 앞에 가시네요.
이렇게 한번 찍어봐. 이쪽, 이쪽으로 얘기해.
야, 저 돌이 어떻게 안 떨어지고 저렇게 서 있지? 신기하네. 군대 가신 분은 좀 공감할 텐데 행군을 하다 보면 저렇게 사람들이 처집니다. 저는 주로 여기 제일 끝에 서 있었는데 그러면 소대장이 막 부릅니다. 빨리 와! 이러면 맨 뒤에 사람 진짜 엄청 뛰어야 되죠. 더더더더더. 쉴 시간도 없이 그렇게 행군했던 기억이 납니다.
야, 무슨 윈도우 배경화면 같습니다. 하늘이 진짜 파랗네. 바위 세 개가 왜 이렇게 똑같이 생겼냐? 저거는 삼형제 바위라고 이름 짓겠습니다.
여기까지 말 타고 왔구나. 여기까지 말 타고 왔구나.
여기 정상에 보면 늑대 동상이 하나 있는데 가이드님이 말씀하시길 여기 뒷산에 늑대가 엄청 많이 살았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은 점점 없어지고 있어서 어, 관광객들이 안전하게 올 수 있다라고 하네요. 어, 이 몽골에 언제 다시 올진 모르겠는데 제 생각에는 유월 말쯤에 초원이 푸르를 때 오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다시 숙소로 복귀해서 점심을 먹고 울란바토르 도시로 다시 이동하겠습니다. 여기가 좋은 게 말똥들은 좀 있지만 쓰레기가 하나도 없어서 너무 좋습니다. 우리나라였다면 벌써 저기에 아파트 들어서고 스타벅스 생기고 아주 난리도 아니었을 텐데 이렇게 조금씩 유지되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 좋네요. 저런 바위들도 너무 멋있고. 너무 거리가 멀어져서 빨리 내려가겠습니다. 지금 이 다리는 예전에 소나 말이 지나던 그런 용도로 사용했던 곳인데 보시면 지금도 이렇게 소똥지뢰가 있습니다. 현재는 저기 오른편에 시멘트로 된 다리가 있어서 그냥 저기는 차량만 운행하고 여기는 사람이나 동물들이 이동한다고 하네요. 여행을 하다 보면 가이드를 잘 만나는 것도 하나의 운인데 어, 지금 제가 하는 애기 가이드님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착하고 제 설명도 잘해주고. 어, 몽골이 되게 가물 줄 알았는데 중간중간 이런 강이 있다고 합니다. 생각보다 완전 허허벌판에 사막인 줄 알았는데 이런 강도 있고 물도 나름 깨끗한 것 같아요. 반대편에는 몽골 주민분께서 낚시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마 여기도 물고기가 이렇게 오는 것 같아요. 여기 활쏘기 체험도 있네. <laughs> 저기 앞에 약간 헐리우드처럼 돌로 만든 웰컴 게르도 있고 재밌네요.
저게 어워라는 곳인데 돌을 세 개 주워가지고 어, 한 번에 올리거나 돌면서 하나씩 이렇게 돌리는 곳이라고 합니다. 약간 이 몽골인의 신앙이기도 하고 또 이 어워가 보이면 지역을 경계하는 곳이라서 아, 이게 보이면 근처에 사람이 있구나 이런 방향을 알려주는 것이라고도 합니다.
아니, 저거 하세요. 이거 하세요. 에?
무서운데?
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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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번에 남자들 하는 거 보니까 멋있더라고요. 그거 하세요. 와, 자, 손 흔들어 주세요. 흔드세요. 흔드세요. 아니 아니 저손. 오케이.
아, 얘네들 무겁다. 잘생긴 얘가 잘생겼는데. 일로 와봐. 어, 이제 울란바토르 시내에 다시 도착을 했는데 어, 여기서 높은 전망대로 이동한다고 합니다. 패키지 여행에는 항상 전망대는 들러야겠죠? 저기 앞에 보니까 또 익숙한 건물이 하나 보이네요. 호텔이야. 몽골에도 서울같이 강남이 있다고 합니다. 그게 바로 여기인데 보시면은 아파트들이 되게 높고 세련됐어요. 여기는 뭐 몽골의 연예인이나 부자들만 이렇게 산다고 하네요. 시골만 있는 게 아니야. 게르에만 이틀 살다가 왔더니 문명도시에 온 것 같네. 무슨 기념기 같은데?
한국의 남산타워랑 비슷한 곳입니다. 울란바토르 도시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곳이에요. 발 밑에 있는 이 국기는 일본의 국기고요. 이거는 일본을 이겼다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어, 저는 몽골의 그 먼지나 황사들이 다 사막에서 불어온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고 여기 강남 지역이 있고 강북 지역은 다 개인 주택이라고 합니다. 어, 추우니까 난로를 다 떼다 보니까 연기가 엄청나고 그 연기가 이런 분지 형태의 울란바토르 수도에 갇혀가지고 나가지 못하기 때문에 엄청 이렇게 안개가 쌓이는 것처럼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몽골은 겨울이 되면 세계에서 가장 공기가 안 좋은 나라가 된다고 합니다.
소련의 붉은 군인들의 도움을 받았지만은 소련의 백군인들은 몽골에 와서 몽골 사람들을 되게 많이 죽이곤 했었어요. 그때 소련의 아, 소련의 백군인의, 어, 백군인의 암살을 당하고 돌아가셨어요. 서른여덟 살에. 너무 젊은 나이에 이제 세상을 떠났고요.
아빠 있는데 우리 아빠 엄마와 헤어졌어요. 그러면 우리 엄마가.
여행의 하이라이트죠. 캐시미어가 몽골에서 되게 유명하다고 하는데 염소털로 만든 거라고 합니다. 여기서 쇼핑을 좀 하고 가야죠. 야, 이거 하나에 삼십오만 원? 야, 아니, 이 가디건 하나에 십삼만 원. 되게 비싸네. 주로 와서 목도리를 많이 산다고 하는데 목도리라 좀 사가야겠습니다. 우리 엄마 목도리나 하나 사줘야겠다. 야.
그렇겠지. <laughs> 이게, 이게 여자들이 입은 게 괜찮답니다.
네. 음.
이거.
야, 캐시미어 상품이 의외로 비싸가지고 우리 부모님 목도리나 하나하나씩 샀습니다. 이것만 해도 한 팔만 오천 원쯤 되네요. 여기가 이제 몽골의 국영 백화점이라고 천구백이십일 년에 지어서 천구백이십삼 년까지 약 백이 년 동안 오픈되어 있는 몽골의 백화점이라고 합니다. 마지막 코스 중에 하나고 이제 여기서 쇼핑하면서 기념품 사고 저녁 먹고 저는 이제 공항으로 돌아갈 거예요. 진짜 엄청 막히네 길이. 아, 아, 기념으로 이런 게르 하나 사고 싶었는데 이거 하나 살까? 음, 난 아무래도 이런 회색깔 계열이 좋은 것 같아. 이걸로 사야겠다. 야, 이거 입으면 겨울에 얼어 죽진 않겠네. 엄청 무겁겠지? 토끼털. 생각보다 그렇게 안 부드러운데? 기념품 중에 이 게르 모양의 초콜릿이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것도 좀 몇 개 사야겠다. 이게 바로 몽골 잣입니다. 왜 유명하지? 가이드님 말로는 이게 엄청 고소하대요. 일반 것보다. 이거 좀 사가야지.
골든 고비. 우리나라의 그 통에 담긴 그 뭐냐 초코 그거랑 똑같은 건가? 드림 카카오인가? 요것도 몇 개 좀 사고. 아니 뭐 사갈 게 없어. 몽쉘을 사가야 되나. 참. 제가 원래 해외여행 가서 먹을 거나 기념품 잘 안 사오는데 이거 안 사갔다가는 우리 민영 매니저님이 엄청 잔소리 하겠지? 먹을 것도 안 샀냐고. 아, 밤 되니까 공기가 엄청 탁해지네. 안 좋은 공기들이 다 이쪽으로 오는 것 같아요. 눈에는 안 보일지 모르겠는데 이거 뽀얀 거 보이세요? 와. 얼른 그 버스 안에 들어가가지고 좀 쉬어야겠어. 빨간불에도 저렇게 숫자가 나오네. 이거는 우리나라에도 도입하면 좋겠다.
자주도 한번 켜주세요. 켜주시고.
만들면 되죠.
지가 먹방하는 거야.
어, 좀 연한 설렁탕 같아요. 어, 이제 저녁 식사를 하고 공항으로 이동할 예정입니다. 이 여행도 이제 마지막이 다가오네요.
맞습니다.
네, 저는 이제 삼 일간의 여행을 끝내고 부산으로 갔다가 제주도로 돌아갈 예정입니다. 어, 이번 여행에서는 가이드님도 너무 좋았고 같이 여행하는 분들도 너무 좋으신 분들이어가지고 되게 즐겁게 잘 끝내고 가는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또 인사드릴게요.
Before you're here, I'll make you up inside my mind.